나는 농장을 운영하는 농부다. 늑대들이 양을 다 잡아먹어서 늑대를 쫓으러 왔다. 그런데 늑대들의 숫자가 너무 많다. 그렇게 깨어나보니 나는 개였다. 오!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도 개로 태어난 이상 이번 개생에 충실해야 되지 않겠어? 안녕 얘들아, 반갑다. 나도 너랑 똑같은 개야. 너도 전생에 플레이어였니? 야, 이거 보소. 아, 근데 개생이 됐으니까 이게 내 뭐 해야 되나 이번 생은? 응? 아유, 심심해 죽겠는데.
왜?
이쪽으로 가볼까?
유나님.
오, 오,
응.
이럴 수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뭐지?
버려져 버렸지 뭐야 우리.
이건 상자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
안돼, 이거 열다가 터지면 어떡해.
뭔가 로빈님 성격에는 뭔가 그런 거 해놨을 것 같기도 하지?
그니까 뭔가 이상하잖아.
그래도 궁금한데.
우리 그러면 약간 여기 좀 파보자.
아, 그러게.
뭐 있나?
오케이.
뭐 있나? 아, 없나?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열어도 되겠지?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멍멍.
마치 우리를 위해서 딱 두 권을 준비했나 보구만.
당신은 한 농장의 농부입니다. 양을 모두 잡아먹어버린 늑대를 길들여주세요. 이웃집 농부와 싸워주세요. 시합이 끝나면 개와 함께 남은 야생에서의 여생을 즐겨주세요.
어?
늑대를 길들여야 되는 건가 보네? 길들여볼까?
길들여 볼까?
길들였어.
어?
길들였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얘는 뭐하니? 됐다.
맛있는 냄새.
어디죠? 어디죠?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나도 밥, 밥, 밥.
세 번은 좀 아니지 않나, 친구야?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어디 가니? 5번! 와, 너무 귀여워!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나도, 나도.
나도 필요해?
나도, 나도.
나도 필요해?
따라온 친구구만.
나도 밥 줘.
원래?
나도 밥 줘. 나도.
왜 넌 내 옆에서 점프만 하고 먹질 않아?
나도 밥 줘.
너 왜?
해.
알았어, 그럼 다른 친구를 구해볼게.
야! 나도 밥 줘. <laughs> 나도 밥 줘.
오, 한 방! 오!
나는, 야, 나는.
친구 없나? 나랑 친구할 우리 같은 친구들 없나?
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다.
근데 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나 밥 줘. 나 밥 줘. 나 밥 줘.
나는 <laughs>
야! 왜
어떡해.
안 쳐줬어, 내가?
나는 밥 안 줘?
다 길들인 건가, 그럼?
아니, 나 안 길들였어, 얘들아.
저기 배도 있어.
야! 아, 나도 왜 밥을 안 줘?
맞아. 근데 우리 이웃집 농부랑 싸워야 된다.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나 너무 무서웠죠.
나도 밥 달라고.
궁금한데 한번 가보자.
뭐야? 밴가?
그치?
난파선인가?
뭔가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사람 말을 못하니까 저 사람들한테 방금 내가 어떻게 말했을지 옆에서 개소리하는 걸로 들렸겠지?
맞아, 여기 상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난 저쪽.
그러면 내가 사람 말을 해야겠구만.
여기 위에, 우와, 다이아몬드!
야!
뭔가 상자가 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애들이 너무 많아. 밑에 좀 뒤져보면 나오지 않을까?
왜 나 무시해? 나 밥 줘! 나 밥 줘!
야. <laughs> 얘들아, 나와!
아니, 나 무시하지 말라고!
원래
나 밥 달라고!
아, 이거?
야!
와, 뭐야!
깜짝이야!
밥 달라고!
깜짝이야!
밥! 몇 번을 말해, 몇 번을!
왜 갑자기 밥이야?
밥 가지고 와!
뭐야, 누구야? 이상한.
양아치인가?
밥 내놔! 나 여기 있잖아, 나!
아, 얘?
나! 나라고! 밥 줘!
뭐야?
말하는 강아지야.
밥을 주라고, 밥을!
밥 없어.
왜 나만 밥 안 줘? 다른 애들 다 주면서. 이거 뭐야, 이거?
다른 애들은.
그래! 나 이 밥을 원했다, 이 밥을. 아, 이 맛이지. 아, 이 맛에 견생 산다.
오!
아, 좋다.
어?
얘가 좀 당황스러운데 나 얘랑 별로 친구하고 싶지 않아.
어?
얘 뭐야? 근처에서 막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 그니까.
아니야, 나 어저께 씻었어. 야!
어제 씻었는데 왜 근처에 막 뭐가
근데 맞아, 뽀글뽀글해.
이거 내가 약 빨아서 그래.
아, 이거 양 냄새라고?
<laughs> 아유, 부끄럽구만.
그래, 맡아도 이상한데?
아, 부끄럽구만. 미녀 둘한테 둘러싸이니 견생이란.
어,
아, 어? 야, 어디가?
친구 안 할래.
뭔가 이상한데?
야, 밥 줘, 밥! 밥 더 줘, 밥!
내 상태가 이상해.
내 거 먹을래?
어, 내놔.
여기.
아, 좋아, 좋아. 입맛에 견생 산다니까. 엄냠냠냠냠. 아, 좋아, 좋아.
잠깐만. 너는 왜 혼자 말할 수 있어?
나 인생 2회차거든. <laughs>
아!
환생한 강아지였네?
나야, 나. 에헤, 에헤.
뭔가 별로 친해지고 싶지
뭔가 우리가 아는
그래서
않다.
누구랑 목소리가 좀 닮은 것 같아.
너희는 나한테 밥을 줬으니까 오늘부터 내 주인이야.
그래, 루야님이 주인이야. 이름 지어줘.
아, 그럼 내가 주인이면 나 마음대로 막 해도 되는 건가?
어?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야.
일단 저기 가서 물 좀 떠와.
물? 물? 물?
응.
물 좀 떠와. 그 정도는 해야지.
금방 갔다 올게, 멍! <laughs>
누나님 가자. 누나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망쳐. 너야?
주인님! 밥 주세요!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밥 주세요!
물 떠왔어?
아, 물이요?
어.
이 사방에 널린 게 물인데, 뭐.
이건 마실 수 없는 물이잖아.
맞아. 아니야, 기다려봐.
어. 어.
이거 훈련을 시켜야 될 것 같아.
<laughs> 훈련.
아, 좋다.
좀 건방지잖아.
강아지, 저기, 야, 여기, 물어와, 물어와.
오! 어? 어?
어디가 똑같은 애들이지?
뭐야, 니네?
니네?
아, 아니, 주인님? <laughs>
니네? 훈련을 더 시켜야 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니까.
어? 어, 왜 와?
자, 멍멍아.
아, 네?
앉아.
앉아? 앉았어요!
안 좋은 거 맞아?
앉지도 못하네.
아, 다른 개들도 못 앉아요!
앉을 수 있어, 이거 봐봐.
아닌데?
어?
다들 앉잖아. 쟤들 다 봐, 착한데.
맞죠?
저는 요즘에 관절이 안 좋아갖고.
착하게 앉는데 왜 너만 못 앉아?
<laughs>
아,
그럼 멍멍아.
네!
무령아!
에?
무령아!
저걸요?
어!
내가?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아, 그렇지. 어, 밥이다! <laughs> 밥이다! 밥이다! 밥이다!
인생 2회차인데 뭔가 좀 이상하다. 약간 살짝 을빵한 것 같은데?
주인님 다 들려요.
어.
에?
들으라고 한 거였어.
너무해.
이상하다. 그럼 얘랑 친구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웃집 농부와 싸워야 되잖아.
응.
주인님.
응?
근데 제나 주인님은 왼쪽 농부고 루야 주인님 아니면 뭐라냐?
뭐라는 거야? 얼빵한 게 맞나 봐?
<laughs> 제나 주인님은 왼쪽 농부고 루야 주인님은 오른쪽 농부 아닌가요?
아, 우리끼리 싸우는 거야?
어? 왜?
왜?
아니, 책에 그렇게 써져 있으니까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너 책도 읽을 줄 알아?
아, 그럼요.
얘가 그래 깨우쳤나봐.
어, 내가 이걸 왜 먹어?
주인님, 제 뼈다구 드시면 안 돼요.
<laughs> 맛있어 보여서 나도 그만.
<laughs>
어이, 자네 그런 뼈다구 좋아하는가?
보면 알겠지만 나도 강아지여가지고.
그럼 둘이 친구네?
아, 그러면은 주인님 물어와.
어?
어? 알았어.
아니, 아무튼 그래서 우리 나하고 제나님하고 싸워야 되는 거면
응.
네.
너는 누구 편이야?
맞아.
처음에 저한테 뼈다귀를 주신 분이 어떤 주인님이셨죠?
이걸 기억을 못하네?
아, 나라고?
이분이에요! 당신은 제 주인님이십니다.
나 아니야.
아, 그래요? 이분인가요?
아니요, 나도 아닌데요.
졸지에 유기견 되게 생겼네. <laughs> 아니.
뭐래, 이상하다.
주인님! 주인님!
아, 나는 이미 강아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돌볼 그게 없어, 여유가 없어.
제가 장기가 하나 있지 말입니다.
뭔데?
제가 싸움 하나는 끝내주게 잘해요.
말해보자. 와! 자, 선물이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견생 2회차 붙을 줄 아는구만.
아, 그럼요. 저 냄새나는 강아지 형상을 한 주인놈하고는 못 붙어 먹겠어요.
아주 끌 줄 아는구만. 오!
기다려봐, 딱 기다려봐. 나한텐 이게 있다.
뭐지, 뭐 하려는 거지?
기다려봐. 나무 두 개만 캐고선 보여줄게.
아무래도 저 영장류가 무기를 만들려는 것 같아요.
물어, 물어! 지금이야, 물어!
야!
우와!
오, 주인님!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어디서 인간한테, 이씨.
제작대를 만드는데 이럴 때 방해하지 뭐 하는 거야!
주인님이 가서 좀 해보세요. 저 한 대 맞으면 죽어요.
루야 농부, 우리 좀 사이좋게 지내보는 건 어떤가?
응. 아, 뭐, 사이좋게. 그런데 책에선 싸우라고 되어 있는데 어떡하지? 난 책에서 시킨 대로 해야 돼.
하지만 그게 우리가 싸우라는 말은 좀 아니지 않을까?
뭐, 저 강아지한테 한번 물어봐. 난 잘 몰라.
그러니까 말이야, 강아지야.
네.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지 않을까?
그럼요. 강아지들끼리 싸우는 거죠.
아!
오!
아!
주인님이 때렸다! 그럼 나도 명령에 따라야 돼! 야! 주인아, 잠깐만, 주인아, 잠깐만, 아프다.
주인아, 잠깐만, 아프다. 주인 입이 빠질 것 같다.
주인님?
어?
역시 오늘도 아름다우십니다.
갑자기 그렇게 앞으로 쫄면 내가 안 봐줄 줄 알았지.
내가 지금 여기
빨리 가서 물어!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강아지들 다 한번 싹 다 풀어봐.
주인님! 주인님! 저는 주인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이제 아무 강아지가 없어.
주인님. 주인님 가라! <laughs>
어? 왜 나지? 잠깐만, 이거 강아지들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가라!
너 앞으로 그러면 자꾸 그러면 뼈다귀 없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 유일한 삶의 낙이에요.
빨리 가서 물어와!
주인님!
어?
제 여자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저는 끝까지 멋있는 수컷이었다고.
어. 앞에 누가 오는 것 같은데? 앞에 누가 오는 것 같은데?
덤벼라! 주인님.
우와!
제가 이겼어요, 주인님! 주인님, 잠깐만요.
야, 이거 너무 많아! 야, 이거 너무 많아!
아!
가자, 달려라! 저 못된 놈을 혼내줘라!
주인님, 주인님.
안돼, 갱아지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주인님, 주인님은 혼자 사세요. 저는 여기서 끝내.
뭘 여기서 끝내, 이 자식아!
주인님, 저 이제 갑니다! 아!
아이고, 아유, 맛있는 저녁 식사를 했구만, 우리 귀염둥이들.
우리 멍멍이 죽었어!
아이고. 이제 그이 멍뭉이는 인생 3회차를 살 거야.
언젠간 오겠지? 인생 2차면 인생 3회차도 살겠지?
뭐야? 너 방금 뭔가 뛰어간 걸 본 것 같은데, 나?
어?
바다 쪽으로 뭔가 뛰어갔어.
뭐가 뛰어갔다고?
예? 이건 뭐야? 에? 에? 에?
응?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안녕?
제나님이 주인해.
이번에는 물고기냐고!
왜 자꾸 이상한 걸로 환생하는 거지?
주인님? <laughs>
제나님, 내가 생각하기에 사람이 될 때까지 죽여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주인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만 떠납니다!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돌아와, 이 멍청아!
어디까지 가?
이것도 보실래요?